오픈 카카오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제가 링크를 드렸습니다. 여기에 지금은 246명의 회원들이 가입을 해 있고요. 좋은 정보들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비밀번호 조금씩 바꿉니다. 그냥 아무나 받아들이지 않는 방으로 이제 변해버렸습니다. 단톡방을 개설한 지 지금 뭐 1주, 2주가 안 되어 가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특가로 나오는 거를 여러 사람들한테 혜택을 드리려고 이렇게 이글 2016년도 이글 은하 있거든요. 그거를 특가로 80만원에 16개 올렸거든요. 근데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좀 재밌게 해야 되겠다라는 차원에서 했는데 성수님이 글을 올리자마자 바로 이거 가져가셔가지고 좀 나름 속상했습니다. 이거 <laughs> 굉장히 저렴하게 있는 지금 현 시세 내에서는 가장 저렴한 게 맞거든요. 성수님 너무하십니다. 이제 다른 분들을 위해서 또 조금 약간 <laughs> 그런 거 없습니까? <laughs> 경쟁입니까? <laughs> 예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제가 조금 얍삽하게 이거를 이제 한 80만원 정도 같으면 제가 인수를 해버려도 되거든요. 인수를 하고 나서 나중에 조금 시간 텀을 주고 조금 높은 가격에 할까. 지금 5만원은 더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렇게 하려다가 에이 지금 뭐 오픈 카카오톡방도 특가가 올라와야 재미가 있지, 이제 이런 차원에서 딱 올렸는데 에이 너무 효과가 없었어요. 성수님이 2분도 안 돼가지고 다 가져가 버렸어요. 어쨌든 이제 금과 은을 좋아하고 이제 틈만 나면 이제 잘 모으시니까 저야 뭐 우리 직원들은 좋아했을 거예요. 한 사람이 가져가 버리면 서류 한 장으로 끝나잖아요. <laughs> 그렇습니다. 골드바 1돈 가격 보고 싶은데 가려져 있어서 안 보이네요. 그러네요. 그러면은 제 얼굴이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예, 들어가고 이제 오늘 기준 가격은 330만 8천원. 매일 아침 한 10시 전후로 해가지고 10돈 100g 1kg 요게 시장에서 가장 많이 유통되는 골드바들이거든요. 이거에 대한 시세를 저희들이 간단하게 또 올립니다. 이거를 새 제품을 샀을 때 10돈이면 349만 3천원 하거든요. 오늘 요거를 이제 위탁 매매, 위탁 중매 기준 가격을 정해요. 그 가격이 330만 8천원이다. 이제 충분히 이제 일반적인 거래보다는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거죠. 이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가끔씩 특가 나온 거를 공개를 해드립니다. 그러니까 아주 많은 분들이, 재력이 있는 분들이 방 안에서 대기 중이거든요. 제가 볼 때는 뭐 몇천만 원 매덕이 나와도 특가라 그러면 아마 바로바로 집어갈 정도에 되는 분들이 들어와 계세요. 물론 댓글은 안 하고 이제 눈으로 보면서 눈팅을 많이 하시는 편이죠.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오늘의 기준 가격은 현재 이렇습니다. 330만 8천원 이렇게 보면 되고요. 100g은 877만 2천원 이렇습니다. 1kg은 8,748만 7천원. 요 정도가 기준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금 가격이 굉장히 급변한다. 낮에 급변할 이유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환율 아니면 국제금 시세가 또 어떤 뭐 전쟁이라든지 다른 요인들에 의해 가지고 급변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하루에 두세 번도 변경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특가가 가끔씩 탁탁 나오거든요. 그때 이제 대기하고 보고 계시다가 카톡 뜨면은 참고를 하셔서 하시면 됩니다.
어차피 이제 저는 모토가 이 금과 은이라는 거는 이제 자산 폴리오에 반드시 편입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경제 위기 상황이나 화폐 가치가 하락을 하게 되면 결국은 금과 은으로 돌아왔다가 다시 또 새로운 화폐로 리셋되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. 개인적으로는 경제 위기 상황에 금과 은이 여러분들한테, 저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 좀 거창하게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금을 많이 가져서 IMF나 이런 경제 위기 상황이 오면은 또 나라를 위해서 쓸 수 있는 이런 거, 조금 더 약간 편협하지만 약간 더 나가서 생각을 하면은 일본이 가지고 있는 금 보유고 있잖아요. 뭐 800톤, 뭐 800 몇십 톤 이렇게 될 거예요. 한국의 외환 보유고 비중 중 금이 차지하는 비중은 104.4톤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국가에서 그걸 못하니까 국민들이라도 금을 많이 모아서 일본을 능가하는, 중국을 능가하는, 진짜 능가하는 이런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제가 금 사업을 하는 목적이고 바람이죠. 예. 그게 있습니다. 저는 지금은.